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안녕하세요, 허송세월티비입니다. 오늘 법사 매물이 들어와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은 일단 팔십칠이고요. 경험치는 팔십팔 퍼센트, 피통은 사천육백, 에이씨 백육십칠 방에 마방은 이백오십이, 그 다음에 스펠 파워는 육십사 나오네요. 먼저 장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비 비각은 일단 축칠 오지에 우구흉갑, 오흑센의 안우각, 그 다음에 은망의 심한 이렇게가 비각이고요. 각인으로는 칠마투에 오돌장 끼고 있습니다. 벨트는 드벨, 그 다음에 이프목 끼고 있고요. 신집안이 한 짝 있습니다. 다음으로 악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세는 육 지티에 육 경갑, 충력푸기에 충력불기, 축상호방반, 그 다음에 삼팔찌 끼고 있습니다. 룬은 삼 지룬이고요. 육수호에 충육 회복인장 끼고 있습니다. 네, 악세가 좀 더 있는데요. 보시면 추고 집안에 축사 집안 있고요. 그 다음에 추고 보기도 가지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은 일단 elixir가 열다섯 개 다 되어 있고요. 능력치 elixir는 물방 하나, 마방 하나 되어 있습니다. int는 칠십이 나오고요. 네, 상세 정보를 보면 리덕이 사십사 나오고요. 피브이피 리덕이 십 나옵니다. 마명은 삼십사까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세팅에서 엠틱은 육십육 나옵니다. 집안 흑장로 세팅에서 스펠 파워는 칠십 나오고요. 스탯은 리덕이 삼십칠, 마명이 삼십사, 그 다음에 엠피 회복이 구십오까지 나오네요. 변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변신은 일단 전변이 아툰 있습니다. 스턴 내성 있는 아툰 있고요. 영웅은 군터의 대포 있고, 그 다음에 캐레의 조우 있습니다. 한 페이지하고도 여섯 마리가 더 있어서 열다섯 마리입니다. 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데스에 속해 있고요. 없는 것만 보면 오거킹의 리칸트, 그 다음에 성지 두 마리에 대장 두 마리, 그 다음에 신규 변신 네 마리가 없습니다. 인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은 커치 있고요. 한 페이지하고도 마요까지 있습니다. 두 마리 더 해서 열한 마리입니다. 희귀 쪽을 보면 없는 것만 보면 거대 수호개미랑 신규 인형 세 마리가 없습니다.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파톰, immune, 포그에 오라클 있고요. 전설마법 매직 마스터가 있습니다. 탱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센트를 보면 이십칠 퍼센트에 이십팔 퍼센트이고요. 자세히 보면 피통은 천구백, 에이씨는 오 방, 그리고 엠알은 열네 개, 마명 두 개, damage reduction 네 개, int가 여섯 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브이피 damage reduc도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성은 Final Boom 전까지 뚫어져 있고요. 위쪽으로는 Ice Quake 전까지 뚫어져 있고 아래쪽은 Decrease Evasion 전까지 뚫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양은 에바가 십 강에 여섯 시, 파가 구 강에 일곱 시, 마프르가 십이 강에 일곱 시에 한 칸 더, 사야가 구 강에 여섯 시, 그랑카인이 구 강에 여섯 시, 아이나사드가 구 강에 여섯 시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고객번호는 있는 계정이고요. 현 레벨은 십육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비각을 계산하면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비각을 계산하면 총 사십구만이 나오고요. 현금으로 환산하면 천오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 본주님께서 측정해주신 몸값이 칠백, 그래서 합해서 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다. 쿨거래 시 네고가 살짝 가능하고요. 본주님 연락처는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께서 캐릭 장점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리덕이 사십사 나오죠. 마명도 삼십사, 오만 구 층에서도 모니터링 없이 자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허송템 가격은 본주님께서 정해주시는 부분입니다. 가격 관련 태클은 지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